안녕하세요. 아기고래입니다. 아직 송버드 코인을 받으신 분들도 있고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플레어 파이낸스에서 송버드 홀더들을 위한 airdrop이 발표돼서 짧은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큰의 이름은 ExFi입니다. Airdrop에 대한 내용을 보시면 송버드와 wrapped 송버드인 WSGB의 밸런스를 11월 5일에 스냅샷 찍는다고 합니다. 모든 송버드와 wrapped 송버드 holder들은 ExFi를 받으실 거고 ExFi는 ExFi 플랫폼에서 두 번째 거버넌스 토큰과 수수료를 대신할 토큰으로 쓰여진다고 합니다. Airdrop의 비율은 보시는 대로 송버드 235개당 1개의 ExFi를 받을 수 있습니다. 총 수량 1억 1천만 개 중 4천만 개는 airdrop으로, 다른 4천만 개는 Yield Cloud로, 아마 이건 유동성 공급이나 이자 농사에 필요한 자금인 것 같습니다. 2천만 개는 설립자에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1천만 개는 운영팀에게 지급된다고 합니다. ExFi는 ExFi 플랫폼에서 다음과 같이 쓰여진다고 합니다. 1번 플레어 X에서 수수료를 대신할 토큰으로, 2번 플레어 팜에서 SFIN을 얻을 수 있는 용도로, 3번 플레어 론에서 카나리 달러를 만드는 용도입니다. 추가로 플레어 네트워크의 나머지 4개 서비스가 나오면 ExFi로 플레어 드랍에서 NFT를 사거나 옥션에 참여할 수 있고, 플레어 뮤추얼에서 coverage pool과 purchase pool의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고, 플레어 거버넌스에서 투표하는 데 쓸 수 있다고 합니다. ExFi airdrop과 프로젝트 timeline은 대충 이렇습니다. 한 달쯤 후인 11월 5일에 지갑과 contract, 그리고 거래소에 있는 송버드와 wrapped 송버드의 스냅샷을 찍습니다. ExFi를 받기 위해서 contract이나 거래소가 이 airdrop에 참여해야만 합니다. 11월 5일에서 8월 사이엔 ExFi가 모든 주소에 분배된다고 합니다. 11월 9일에서 15일엔 플레어 팜 버전 2와 플레어 론 버전 2를 통해 ExFi로 SFIN 보상을 받을 수 있고, 11월 15일에서 18일까지는 플레어 네트워크의 감사를 통해 플레어 네트워크 mainnet launch가 준비됐는지 확인하고 내부 감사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11월 18일부터 ExFi가 송버드 네트워크에서 돌아가고 송버드 파이낸스에 추가돼 여러가지 테스트를 위해 쓰여진다고 합니다. 오늘은 짧은 영상으로 송버드 홀더들을 위한 ExFi airdrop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많은 내용이 나와있진 않지만 날짜가 가까워질수록 추가 정보가 나올 듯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아기고래는 이제 심해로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